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어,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 너희 아버지 중에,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은 먼저, 어, 저의 지인 중에 아버님을 잃고 큰 슬픔 중에 빠진 분이 계신데, 어, 그분에게, 어, 성령님의 위로와 또 주님의 부활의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 소망하면서 이 시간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또 여러 가지 이유로 큰 절망과 또 아픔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 오늘 위로의 성령님께서 깊이 만져주시고 또 치유하여 주시기를 함께 소망하면서, 어, 이 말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에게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물며, 어, 생선과 알을 구하는 아들에게 어떤 아버지가, 어, 뱀과 전갈을 주겠느냐라고, 어, 말씀하셨죠. 여기서 뱀과 전갈은 단순히, 어, 좋은 선물, 나쁜 선물에서의 대비되는 그런 나쁜 선물이 아니라 사실은 누가복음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았을 때는, 또 성경적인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았을 때는 악의 상징인 것입니다. 어, 즉, 어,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우리를 절대로, 어, 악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이기도 하겠죠. 중세의 신비주의자인, 어, 십자가의 성 요한은, 어, 영혼의 어두운 밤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과 친밀한 연합에서 본질적인 요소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 우리가 어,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지만 이런 뱀과 전갈이라는 어, 그런 밤의 길을 걸어갈 때가 참 많이 있죠. 또 그때 악함의 또 악의 유혹이 굉장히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밤은 아, 새로운 믿음으로 나갈 때 꼭 통과해야 될 아, 과정이기도 하죠. 밤을 통과할 때 새벽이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깊은 기도를 하는 사람들, 성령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은 이런 밤, 절망과 고통의 심연을 알고 그것을 지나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또 나아가서 그 밤의 심연에 절대로 함몰되지 않았습니다. 아, 아니, 그들이 함몰되지 않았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밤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그 밤에 함몰되지 않도록 붙잡아 주셨, 주셨습니다. 아, 마지막 말씀, 어, 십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보내시어서 그 밤의 길을 홀로 걸어가지 않게 하시고 또 세상의 그 악함에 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맞서서 승리하고 더 좋은 것을 얻고 또 좋은 것을 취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오늘도 밤의 심연 속에 있습니까? 또 악의 유혹에 또 맞닥뜨리고 계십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세요. 아, 주님께서 우리에게 뱀과 전갈을 주시지 않고 또 우리에게 오히려 가장 귀한 성령님을 보내셔서 함께 하시, 하게 하시고 구하는 것, 찾는 것, 두드리는 것 얻게 하시고 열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 능력의 성령님과 오늘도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